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스코넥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자, 에스코넥 저희 지금 예전에 한번 영상 찍은 거 좀 살펴볼게요. 육 개월 전서부터 조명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날 제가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기까지 좀 잡아보세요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근데 그 타점이 어디였냐면 천삼백사십 원 정도 부근이었어요. 그래서 일 차 매도가, 그래서 위쪽에 이천백육십오 원 정도다 라고 말씀드렸고, 이 차 매도가 이천오백십오 원까지 바라본다라고 했는데 오늘 일 차 목표가가 좀 도착을 해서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. 아, 보시게 되면 왜 그 여기서 잡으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지 이전 영상을 살펴보시면 잘 아실 수 있으시겠지만, 다시 한번 좀 조명을 해보자면 이 자리는 어떤 자리였냐면요. 이전에 횡보를 굉장히 오래 했었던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을 받쳐주었었던 라인이고, 이전에 이제 하락 조정이 꽤 깊은 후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전에 대한 넥라인과 지지 라인을 맞았다라고 하면 만약에 내려와서 조정을 받고 반등을 한다 그러면 이 자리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천삼백사십 원 정도 자리 부근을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고, 지금 이 부근에서 다시 한번 올라와서 가격 조정을 바꿀 수 있는 라인은 이천백육십오 원과 이천오백 원 정도 부근이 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에스코넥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. 그리고 어, 충분히 저평가가 돼 있었던 종목이고, 어, 이전에 굉장히 분석을 잘 해왔고 대응을 잘 했었다. 그래서 지금도 뭐 괜찮습니다. 뭐 지금 단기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과매수권 내에서 지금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바라보게 되시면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내외 정도만 좀 먹고 나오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움직임 뭐 상당히 좋다. 왜 움직임이 좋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전에 굉장히 지지를 받았었던 모양새가 좋았었던 이 라인이 있어요. 근데 이 라인에서 옆으로 쭉 옮겨보게 되면 지금에 있는 라인이 지지를 받고 있는 모양새다. 그러면 사실 여기도 어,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형태로 보게 되면은 좀 어떻게 보면 위험한 구간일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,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활발하게 터지면서 위쪽으로 어, 더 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스코넥은 다시 한번 뭐 저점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따로 생각해둔 타점이 있습니다. 이제 그 타점이 어, 충분하게 올라간 뒤로 다시 한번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지금 있는 이천백육십오 원 정도 부근에 잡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잡아서 같이 한번 대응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, 에스코넥 오 산업전망 사, 아, 살아 있는데요. 저는 좀 대응이 좀 어렵습니다. 같이 한번 대응을 좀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돈이머니 멤버십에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.
멤버십을 이용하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난 맛보기를 좀 먼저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 유안타증권 어, 링크에 가입하신 후에 실거래 오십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걸 보여주시면 저희가 일주일 동안 무료 체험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. 십일월 달 한정 이벤트로 저희가 이십칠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십일월 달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빠르게 접수하셔서, 어, 진행하시면 조금 더 좋은 혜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